아니, 아씨, 진짜 크로스 너프 좀 제발.
뭐야? 너 누구야?
나야.
이거 유진이가 봐, 봐준 건가? 뭐, 뭐지?
누나 유진님이나 우질님이랑 일 대일 할래?
우질이랑 유진이는 아직 조금 빡세지 않을까? 거긴 조금 갑자기 난이도가 너무 확 올라가는데? 한번 쳐맞아볼까 그러면은? 어느 정도 수준일지 궁금하긴 해. 막 한 네 골 먹힐 것 같긴 한데. 우질이는 야 우질이는 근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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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대하고 유, 유진이? 유진이도 요즘 엄청 잘하던데. 아무나 상관없으면은 우질이보다 유진이가 낫겠지? 그래도? 그냥 유진이랑 한번 해봅시다. 디코 안 하고 그냥 그냥 하자. 초대해주세요 유진씨. 후, 가보자 여러분. 쿨하네. 바로 시작하네.
첫 판이긴 하지만 대한민국 맛 좀 볼까?
야, 저 팀도 너무 무섭다. 진짜 저, 저 팀도 너무 무섭다. 올금카 팀 너무 무섭다. 나 일단 이거 한번 이겨보고 올게. <clears throat>
어이여여여여여여. 발베르데 슛.
야, 너무 가뿐한데? 제트데이 그냥 너무 가뿐하게 들어가는데? 이거 실화냐? 괜찮아, 나도 넣으면 돼.
아니 이게 왜?
후, 좋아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아! 이걸 왜 나갔어? 아, 오비다. 아, 오비다. 뭔가 좀 신중해지는구만?
상대 푸따기인데 쉽게 쉽게 이길 수 있죠?
네, 선생님이 조용히만 하시면 이길 것 같습니다.
아, 아, 크로스 수비가 너무 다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네. 또 U자로 돌려야 되나? 크로스를 올릴 수가 없는데 너무 다 수비가 이미 되어 있어가지고. 아, 오비야? 아, 오비야.
와, 지랄. 안 되겠다.
아다리 하나 터졌다. 아다리 하나 터졌다.
아유, 그렇지.
와, 아, 거기서 공을 뺏어버렸네. 실화냐? 공을 뺏겨버렸네.
아니, 아씨, 진짜 크로스 너프 좀 제발. 아니, 나 왜 맨날 크로스로 쳐먹히냐고.
나 진짜 나 공격할 때는 지금 사둘둘 하나하나, 수비할 때는 사둘둘둘 하고 있어. 어때? 어때? 전술 바꿔 쓰면서 솔직히 지금 이렇게 처음 해봐. 나쁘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어! 이겼는데? 뭐야? 뭐야? 나 왜 이겼지?
써니랑 콩델이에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저 다음부터 씨케이 밸런스 써니 언니로 나가겠습니다. 고생했어, 언니. 잘하네.
뭐야? 너 누구야?
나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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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,
나 이제 씨케이 써니 벨.
아싸, 내 밸런스 찾았다.
고생했다. 그러니깐 계속 일하자.
찾았다, 내 사랑. 내가 찾던 사람.
이따 샤르님 오시면 고맙다고 해라. 유진이한테 밥 먹었냐고 질문 백 번 하시더라.
아, 맞아? 아, 그거 있었어? 아, 내 뿌라치가 거기 있었구나. 그, 샤루 오빠 전자녀 때문에 유진이가 집중을 못한 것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.
저녁은 뭐 드셨나요?
<laughs> 말 좀 그만. 혹시 써니 언니 팬이신가요?
저녁은 뭐 드셨어요?
저 연어덮밥이요.
디저트는 뭐 드셨나요?
그 정도로 방해 안 돼요, 선생님. 저 맨날 공격하면서 소통해가지고.
유진님 티어 어디예요?
아, 진짜 저 챌린저 삼 부라고요, 삼 부! 으씨.
이거 유진이가 봐, 봐준 건가? 뭐, 뭐지? 뭐야, 나 진짜 손 발발 떨면서 했어.
이모 잘하네. 사랑해요 이모.
유진이가 써니 약점을 공격 못함? 그게 또 이제 그 인간 상성이 될 수 있죠. 야, 잠깐만, 이거 세계관 이상하다.
써니야 먹었냐 디저트 뭐 먹었냐 역시 전.
써니 및 유진 및 존버? 사둘둘 하나하나. 그래, 이걸로 다시 가보자. 하... 롱맨 이거 대한민국 나쁘지 않은데? 괜찮은 것 같은데? 와, 확실히 공격은 사둘둘 하나하나가 좋긴 좋은 것 같아.
너무 잘했다 방금. 방금 진짜 너무 잘했다. 봤어? 방금 뛰다가 탕! 멈추고서 제트디. 와, 침착하게 완전 잘했다. 나 지금 자신감 붙었다. 완전 침착하게 지금 잘 때렸다. 제발 마지막 이기고 가게 해주세요. 제발요. 람보르기! 아, 씨. 존나 멋있게 뱀 드리블 해가지고 람보르기니처럼 달려가려고 그랬는데. 깨비. 너무 아깝고. 아, 예. <laughs> 어, 헤헤. 잘 가라. 잘 가라.